TRVLWEGO 캠핑 하이킹 자켓은 가을철 야외 스포츠 활동에 적합한 경량 방수 윈드 브레이커입니다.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빠른 건조와 바람 차단 기능이 우수하며 십사 도까지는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땀 배출이 다소 아쉬운 점과 일반 사이즈보다 작게 제작되어 구매 전 사이즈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적이고 가성비 좋은 자켓으로 캠핑, 하이킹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추천합니다. OTTOCAST Play2Video Pro 무선 CarPlay 어댑터는 기아와 토요타 차량에 최적화된 스마트 차량 액세서리입니다. 무선으로 간편하게 연결하여 Youtube, Netflix, IPTV 등 다양한 미디어 콘텐츠를 자동차 디스플레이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십이 기반의 안정적인 시스템과 이 기가바이트 램, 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원활한 작동을 보장하며 유에스비 타입 A와 타입 C 포트를 지원해 확장성도 뛰어납니다. 듀얼 밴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사 점 이가 내장되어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하며 최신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기기와 호환됩니다. 자동차 내장 유선 카플레이가 탑재된 차량에서만 사용 가능하며 비엠더블유와 티에스엘 차량, 화웨이 및 샤오미 레드마이 기기와는 호환되지 않습니다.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아 신속한 배송과 뛰어난 성능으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리닝맨 소프트고이 니트 슬립온 캐주얼 운동화는 쿠션감이 뛰어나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하며 안정적인 착화감을 제공합니다. 통기성이 우수한 메쉬 소재와 폴리에스터 갑피로 쾌적한 발 환경을 유지해주어 데일리 조깅이나 스포츠 활동에 적합합니다. 슬립온 타입으로 간편하게 신고 벗을 수 있으며 중간 너비의 신발폭은 일반적인 발 모양에 잘 맞아 누구나 편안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 에바 밑창과 피유 깔창이 충격 흡수와 지지력을 높여 걷거나 뛰는 동안 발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콘크리트 바닥 등 다양한 일상 환경에서 활용하기 좋은 운동화로 초보자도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큐아이와이아이디에이 엑스 구십구 마더보드는 견고하고 무거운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폼팩터로 디디알포 메모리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를 지원하며 엘지에이 이천십일 년에서 삼 소켓과 인텔 엑스 구십구 칩셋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게임, 영상 편집, 과학 컴퓨팅 등 여러 용도에 적합하며 사타 삼 점 영, 유에스비 삼 점 영, 엠 점 이 엔브이엠이 슬롯과 피씨아이 이 삼 점 영 슬롯을 갖추어 확장성이 뛰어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초기 부팅 시 메인보드 로고가 십오 초 이상 나타나는 시간이 있으니 참고하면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빠른 배송과 안정적인 작동으로 만족도가 높으며 뛰어난 내구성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에이치 구십육 엠에이엑스 안드로이드 티비 박스는 포케이 골뱅이 육십 헤르츠와 에이트케이 해상도를 지원하여 생생한 영상 시청이 가능하며 최신 와이파이 육와 블루투스 오 점 영을 탑재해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제공합니다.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로 다양한 앱 호환이 뛰어나며 넷플릭스, 훌루, 유튜브 등 인기 스트리밍 서비스도 지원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에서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다양한 저장 공간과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티에프 카드 확장 기능으로 넉넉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유에스비 이 점 영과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로 다양한 외부 장치 연결이 가능하며 이 점 사 지와 오 점 팔 지 주파수를 모두 지원해 쾌적한 네트워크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리모컨 조작이 편리하고 빠른 시스템 반응 속도와 깔끔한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경량형 사백 그램 무게로 설치와 사용이 간편하며 다양한 기능과 성능을 갖춰 실생활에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티비 박스입니다. 엑스 식스 터보 제트팬은 최대 이십만 알피엠의 강력한 바람을 자랑하는 고성능 공기 송풍기입니다. 브러시리스 모터가 적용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타입씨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차량 세차 후 물기 제거에 최적화되어 있어 빠르고 효과적인 건조가 가능합니다. 강력한 오십삼 미터 초의 바람으로 먼지 제거뿐만 아니라 집안 여러 곳의 청소와 건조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과 터보 송풍 기능 덕분에 홈 디아이와이 작업에도 매우 적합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강한 바람과 효율적인 성능에 높은 만족감을 나타내며 실용적인 사용 경험을 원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십팔 인 일 육십사 색상 알지비 심포니 자동차 주변 조명 인테리어 아크릴 가이드 엘이디 스트립 조명은 앱 제어로 편리하게 다양한 색상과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밝은 ambient 효과가 인상적이며 도어등과 수납등 부분은 조금 더 밝기를 보완하면 더욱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손쉽게 원하는 조명 모드를 설정할 수 있고 아크릴 스트립 소재로 고급스러운 광원 효과를 제공합니다. 자동차 내부 공간을 세련되고 다채롭게 꾸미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무선 실외 보안 카메라는 투케이 화질과 백삼십 도 넓은 시야각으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모션 감지 기능과 컬러 야간 투시경을 탑재해 야간에도 생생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피 육십육 등급의 방수 설계로 다양한 기후 조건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배터리 내장형으로 설치와 사용이 간편합니다.
양방향 오디오 기능이 있어 편리한 소통이 가능하며 와이파이 연결과 알렉사 스마트홈 플랫폼도 지원합니다. 한국에서 쉽게 설치할 수 있고 메모리 카드만으로도 간단히 저장 및 사용이 가능합니다. 더욱 편리한 사용을 위해 자석 부착용 옵션과 화각 조정 기능이 추가되면 좋겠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바라시오브이 다기능 휴대용 진공청소기는 만 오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과 에이치이피에이 필터를 갖춰 머리카락과 작은 먼지까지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작고 가벼운 미니 사이즈로 휴대가 용이하며 영 점 오 엘 미만의 먼지 상자 용량과 건식 및 습식 청소 기능을 지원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머리카락 흡수가 뛰어나 청소기 헤드에 머리카락이 끼는 불편함 없이 직관적인 흡입력을 느낄 수 있어 집안 바닥이나 소파 위 먼지 정리에 적합합니다. 간편한 사용으로 거실이나 방 구석구석 가볍게 청소하기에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테슬라 모델 Y 이천이십사 및 모델 삼 하이랜드 이천이십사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스포일러 날개입니다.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차량의 스포티한 외관을 한층 돋보이게 해줍니다. 설치가 간편하여 누구나 손쉽게 장착할 수 있으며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액세서리입니다. 빠른 배송으로 기다림 없이 받아보실 수 있으며 차량의 세련된 변화를 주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테슬라 차량의 디자인 완성도를 높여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잉크리스 휴대용 에이포 열전사 프린터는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모바일 기기에서 간편하게 피디에프, 엑셀, 워드 문서 인쇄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감열지 방식을 사용해 잉크 교체 없이도 선명한 인쇄가 가능하며 최대 해상도 이공삼 디피아이로 문서 출력이 깔끔합니다. 가정이나 사무실, 학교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으며 에이포 크기까지 인쇄가 가능합니다. 인쇄 속도는 약 사 피피엠으로 빠른 편은 아니지만 간편한 휴대성과 무선 연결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다만 피씨 연결에는 호환 이슈가 있어 모바일 사용에 적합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용자들은 신속한 배송과 뛰어난 사용 편의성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토바이 헤드라이트 안개등은 dual 컬러 점멸 기능과 백 더블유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는 엘이디 보조 운전 조명입니다. 고품질 알루미늄 합금 하우징으로 견고하게 제작되었으며 아이피 육십칠 수준의 방수 기능으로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밝기와 성능 모두 뛰어나며 육공공공 케이의 high beam 화이트와 삼공공공 케이의 low beam yellow 색상으로 상황에 맞는 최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다만 삼십이 밀리미터 엔진가드에는 bracket 크기가 맞지 않아 설치가 어려울 수 있으나 footpeg 등에 장착하여 활용 가능합니다. 설치 설명서가 없어 조금 아쉬운 점은 있지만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성능으로 많은 라이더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